애들아, 좋은 아침.
에? 야, 1위 부자 아들, 너 레벨 25였는데 언제 32가 됐지?
왜? 아빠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
강남에 있는 빌딩 받았어?
강남을 받았어.
히, 강남을 받았다가? 부럽다. 난 우리 아빠가 페라리 스포츠카 10대 사줘서 레벨 1밖에 안 올랐는데.
너희는 진짜 쉽게 렙업한다. 그게 무슨 소리야? 우리 같은 레벨 1은 레벨 2 되는데도 한참 걸리는데 너희는 부모님 잘 만나서 가만히 있어도 렙업하잖아. 아, 미안해. 앞으로 너 앞에서 이런 얘기 안 하도록 조심할게.
1위 부자 아들, 우리가 미안할 건 없지. 다 각자 레벨에 맞춰서 태어나는 건데 안 그래?
그런가?
매점이나 가자. 네가 사주는 빵 먹게.
내가 왜 사야 하는데?
히, 네가 나보다 부자잖아.
어이가 없네. 같이 가! 각자 레벨에 맞춰서 태어나는 거라고?
자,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. 내일 보자. 아이, 그나저나 체육관이 많이 낡았네. 안 그래, 1위 부자 아들?
예?
아니야, 뭐 그냥 그렇다고. <laughs>
뭐라고 하신 거지? 어? 잠깐만, 어디 갔지?
왜?
내 지갑이 사라졌어.
잘 찾아봐. 어디 있겠지.
아니, 분명히 주머니에 있었는데 뭐지?
에이, 설마 누가 훔쳐갔겠어?
아, 어디 갔지? 아, 큰일이네.